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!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칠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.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파를 기억하라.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. 아멘. 승리는 누가 줍니까? 하나님이 주십니다. 그런데 승리하고 난 다음에 나 혼자 힘으로 이긴 것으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. 승리하고 나면 많은 전리품을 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승리로 엄청난 이익이 오는 것입니다. 신명기 칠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그들의 조각한 신상이나 은이나 금이나 입힌 것을 탐하지 말고, 이게 다 무엇입니까? 재산입니다. 그런데 그것을 다 없애버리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는데 축복을 얻은 전리품도 있습니다. 그것을 다 없애버리라는 것입니다. 이것을 잘못한 사람이 누구입니까? 여호수아 칠 장 일 절에 아간입니다. 여리고성을 승리하고 후에 그 전리품을 자신의 것으로 가져간 것입니다. 사울왕도 아말렉을 진멸하고 했는데 진멸 안 시켰습니다. 자신의 이익 때문에 죽이지 않은 것입니다. 이기고 지는 것에 관심이 아니고 우리의 관심은 순종이입니다. 하나님께 나가면 승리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순종의 여부가 중요한 것입니다. 내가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승리해 주신 것입니다. 그래서 승리가 오면 끝까지 순종해야 합니다. 승리가 왔는데 왜 아이성에서 박살났습니까? 불순종 때문입니다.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셔서 돈도 많이 벌고 출세도 하고 잘 나가서 멋진 남자 하고 결혼도 하고 멋진 여자하고 결혼을 하고 자녀들도 낳고 사는 것입니다. 그런데 지금은 예배 안 드리고 신앙은 꼴찌로 밀려난 것입니다. 그러니까 무엇을 두려워해야 합니까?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, 그것이 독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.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. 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야 하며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. 이건 내려놓지 못하면 죽는 것입니다. 아간도 사울왕도 그래서 실패하게 된 것입니다. 오늘도 말씀으로 철저하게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계속된 복을 이어나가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. 아멘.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. 지금까지 승리했습니다. 그래서 나의 이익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말씀 앞에 순종하고 또 순종하여 더 큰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